원자력 안전위원회의 존립 이유야 잘 알고 계시죠?
네.
원안위가 그 역할을 잘 하고 있다고 보십니까?
뭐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
열심히 하고 있어요?
예.
아, 지금 뭐 오늘 어저께 보도 나온 것만 해도 월성 일 호기 수명 연장 심사 자료, 안전성 평가 자료에 오류가 있어서 이게 원안위는 이걸 제일 알지도 못하고 통보 못 받았다는 이유로 이게 연장했죠.
이 문제에 대해서는 저기 그 저희 시, 그 심사하는 과정에서 그 원자력 안전기술원에서 그 인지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. 그 오류 전하고 오류 후하고 비교해 볼 때 그 순 수치상의 큰 차이가 없는 걸로 제가 어, 확인을 했습니다.
그러니까 제대로 자료를 못 받고도 그랬고 설사 그게 자료가 제출됐다 하더라도 안전성이 큰 문제가 없다 이런 얘기죠.
예, 그 인지하고 있는 사실입니다. 예.
금년 이월에 행정법원에서 월성 일 호기 수명연장 허가 취소 판결 나왔었죠.
네.
어, 원안위가 합의제 행정기구죠.
네, 맞습니다. 예.
이거 독단적으로 보고도 하지 않고 항소를 하는 게 자랑, 잘했다고 생각하십니까?
항소에 대해서는 제가 이제 그 합의제 기구면서 그 중앙행정기관이기 때문에요.
네. 네.
그 항소 여부에 대해서는 어차피 그 소송이 그 중앙행정기관의 장한테 온 거기 때문에 그 항소도 제가 결정을 했습니다.
하, 저는 이렇게 봅니다. 지금 뭐 여러 얘기를 하시지만 작년부터 지금까지 원자력 안전위원회가 과연 규제기관으로서 기구로서 기능을 하고 있는가. 어, 지난번에도 제가 국감 때 얘기한 바 있습니다만 어, 출범 이후에 이천십일 년 출범 이후에 원안위의 안건 중에 부결 건수가 하나도 없어요. 예? 자료 좀, 좀 띄워봐 주세요. 이게 과연 원안위가 규제기관인가 진흥기관인가. 그 다음 페이지 좀 봐주세요. 자, 보세요.
저희가 이제 심, 예.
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우리 원자력 안전위원회는 규제기관으로서 저렇게 기능을 하게 돼 있죠. 그죠? 그리고 진흥기관으로서는 산, 지금은 명칭이 바뀌었습니다만 산업벤처 뭐 자원부가 있고 또 어, 한수원이 있고 한전계열사 등이 있고 또 연구인력이 있어요. 그런데 저 핵심에 서울대 원자핵공학과 출신들이 전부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. 지금. 지금 원자 원안위법에 따르면은 원안위 구성이 어떻게 되도록 되어 있습니까? 오 조에 구성을 어떻게 하도록 되어 있어요? 위원장님.
네, 여기 써 있습니다. 예.
원자력, 환경, 공공안전, 법률 다 이렇게 골고루 포함해서 구성되도록 되어 있죠?
네.
근데 지금 어떻게 되어 있다고 보세요? 원안위원, 비상임위원 중에 여섯 명 중에 다섯 명이 원자력 관련 전공자 다 저 원자력 핵공학 출신이에요. 우리 김용환 최종배 사무처장님 다 진흥부처였던 과기부 출신이에요. 또 비상임 사인 이재기, 손종성, 김무찬, 정재준, 또 국장 유민희, 백민 전부 다 서울대 원자핵공학 출신이에요.
근데 비상임위원 일곱 분 중에서 네 분은 그 국회에서 추천을 제가 받습니다.
예, 예, 알고 있습니다.
예.
그러니까 저는 원안위가 이렇게 구성이 돼가지고 원자력 안전 국민한테 어떤 방사선 재해로부터 국민을 보호해야 될 원자력 안전위원회가 제대로 기능할 수 있, 있는가, 구성 자체가 네. 그렇게 돼 있는가 저는 의문을 제기하는 거예요.
그 제가 아까 인사말에 그 내용을 집어넣습니다. 그래서 또 새 정부 들어서 갖고서 저희가 이제 원안위 위상 강화와 함께 그 다양한 목소리가 나올 수 있도록 제가 노력하겠다는 얘기를 말씀드렸습니다.